31번 이번엔 빈칸 문제다. 문제 형태는 다르게 낼 테니까. One CEO 조금 더 크게 하고 One CEO in one of Silicon Valley's most innovative companies까지가 꾸미고 있지. 한 명의 CEO 어디 안에 있는, 어디 안에 있냐. One of 뭐뭐 중에 하나니까 맨 뒤에는 복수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최상급 가장 혁신적인 회사들 중에 하나에 있는 CEO는 여기서는 이 the가 빠진 거지. 최상급 앞에 the인데 이 앞에 소유격이 있어 버려 가지고 the가 빠진 거야. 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요하겠지. has 이 company를 보고 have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냐하면 주어는 one CEO니까 그 사람은 갖고 있다. What 분명히 것이라고 해석되겠지. 선행사가 없이 what은 것이니까 것을 갖고 있다. Would seem 뭐뭐처럼 보이는 것을 갖고 있어. 근데 뒤에가 명사가 나오고 싶어 해. 그러니까 like라는 전치사를 붙여주는 거야. Seem 하면 그대로 뭐뭐처럼 보인다 하거나 아니면 seem 뭐 이렇게 되는데 like 뭐뭐처럼 보이는 것을 갖고 있다. 여기서부터 would는 문장의 동사는 얘고 이 would는 관계대명사 절의 동사야. Would seem은 뭐뭐처럼 보이냐? Boring 지루하고 지루해 보이는, 그리고 creativity killing 창조성을 죽이는 루틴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일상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까지는 다 what 그러한 것을 갖고 있다. 그것처럼 보이는 것을 갖고 있다. Creative killing 결국 명사로 끝났다는 거야. Like가 이 뒤에 명사로 간다는 거지. 앞에 이 형용사잖아요. 그건 아니고 다 이렇게 명사로 향하는 거야. 지루하고 창조성을 죽이는 루틴인 것처럼 보이는 것을 갖고 있다. He hold a 3-day meeting. 그는 유지해. 여기도 s가 붙으면 안 되지. 줄표가 있기 때문에 3시간의 미팅 회의를 갖고 있어. That starts 관계대명사 너무 쉽네. 선행사 있고 미팅 단수니까 s 단수 처리해줘야 되고 예, 이 관계대명사가 주격일 때 주격 밑에 있는 동사는 수의 일치를 꼭 맞춰야 된다. Starts 9시에 시작하는 one day a week 이때는 per가 당이란 뜻이지. 일주일당 하루, 일주일당 하루마다 아침 9시에 시작하는 3시간 걸리는 미팅을 갖고 있다. It is never missed or rescheduled at a different time. 그것은 절대 missed 놓쳐지거나, 이게 미팅이니까. 미팅은 자기가 놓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없지. 그러니까 수동태로 와야 되지.
놓쳐지거나 변경된다. reschedule, re가 있으니까 변경되지 않는다. 어느 다른 시간에도. It is mandatory. 그것은 mandatory, 의무적이다. So much, so much, mandatory. That, 그래서 so that, 너무나 의무적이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So much so, 너무나 의무적이어서 뒤에 먼저 쭉 even in this global firm all the 여기까지. 그래서 all the executives know never to schedule any travel that will conflict with the meeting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so 형용사 that 그 다음에 여기는 서비스야. 그 뒤에 있는 건 서비스. 교과서보다 조금 더 응용이 나가니까 좋지. 주어 동사 이렇게 서비스 구조만 잘 보면 되게 쉬우니까. 그것은 너무 의무적이다. So much so 너무나 많이 그래서 이렇게 돼. 이 너무나 많이 이때는 그래서 어떻다는 거야? 의무적이라는 얘기지. 너무나 많이 그래서 so that 용법은 너무나 뭐뭐해서 그래서 그 뭐뭐에 해당하는 게 요거예요. 너무나 많이 많이 그래서 이 그래서가 의무적이어서 심지어 this global firm 이 큰 세계적인 회사 안에서도 이건 서비스지. 이제 부사구란 얘기야. 부사구 전치사구. 모든 경영진들이 주어고 know 복수야. Know never 알지 못한다. Know never 뭐를 알지 못하냐? To schedule 계획하는 거를 알지 못한다. Any travel 어떠한 여행을. 그럼 any travel은 뭐야? 스케줄에 대한 대상이야. 스케줄에 대한 대상. 어떠한 여행도 계획할 줄을 모른다 이런 얘기야. 계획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줄거리 위주로 해야 된다는 거야. 단어를 봐서 that 구조적은 분명하고 that 뭐뭐 하는 선행사 있으니까 동사 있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지. 생략하면 안 되고 생략하려면 뭐 비동사가 연달아 나오면 묶어서 생략할 수는 있다라는 지식도 있는데 이건 비동사 아니고 대립할 것 같은 미래야. 세우지 않은 계획이니까 conflict with 그 미팅에 conflict with 마찰 일으킬 것 같은 그런 어떠한 여행도 계획할 줄을 모른다. 이렇게지. 계획하지 않아야 되는 것을 알고 있다. 이런 얘기지. At first glance 얼핏 보기에는 glance가 얼핏 보는 이라는 명사야. 얼핏 보기, 흘낏 보기 이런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로 흘낏 보기에 이러니까 얼핏 봐서 이렇게 되는 거지. 쉬운 거야 결국. 어렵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지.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Particularly unique about this 특별히도 독특한 건 없다. thing으로 끝나니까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건 당연한 거야. 근데 이건 부사는 형용사를 꾸미니까 당연히 부사가 되는 거야. 특히 특별할 것은 없다. 이것에 관하여.
그러나 what is unique? 여기 당연히 명사가 없으니까 동사 이어지니까 얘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야. 선포관대. 근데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으로 쓰였지? 물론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으로 쓸 수 있고. 그러나 특이한 것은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주어고 전체가 주어니까 얘는 문장의 동사야. 요 안에 있는 거는 작은 주어 동사고. 그러나 특이한 것은 뭐뭇이다. The quality of idea. Ideas. 생각들의 품질이다. 생각들의 품질이다. 뭐뭐하는 생각의 품질이야. Comes out. 뭐 거기에서부터 나오는 생각들의 품질이 특이한 것이다. 여기서부터가 아이디어를 꾸미고 있고 the regular meetings. 규칙적인 회의들. Out of가 from이잖아. 쉽게 보면 규칙적인 회의들로부터 나오는 생각들의 품질이 특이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 더하면 여기서부터도 꾸미는 거지. 생각들의 품질. 생각은 어떤 품질이야? 규칙적인 회의로부터 나오는 생각들의 품질이 특이한 것이다. 특이한 것은 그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 왜냐하면 품질이 어떻다 얘기하겠지. 왜냐하면 the CEO has eliminated the mental cost involved in planning the meeting or thinking about who will or won't be there. People 그러니까 야, 진짜 이게 특이한 거네. 왜냐하면 절대 변경이 없잖아. 왜냐하면 그래서 특이한 것은 CEO가 그 사장님이 has eliminated 줄였다는 것이다 하니까 줄여 버렸다는 것이다. 그래서 현재 완료 썼어. 강조하고 싶은 거지. 사장님이 줄여버렸다는 것이다. 뭐를? 정신적 비용을 줄여버렸다는 것이다. 이때 cost는 명사로 사용됐겠지. 당연히 비용이 들다라는 것도 동사도 있지만 정신적인 비용을 줄여버렸다는 것이다. 결과네, 결과. 그래서 지금은 편하다. 이렇게 돼요. 결과는 내용으로 가잖아. 근데 이게 명사고 이게 분사야. 명분의 사이니까 또 which나 that, 관대비 그리고 이게 단수지? 단수니까 요 시제 그대로 따라가면 더 좋아요. Which has 단수니까 has been 이렇게 돼야지. 관대 be인데 요걸 완료로 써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더 단순하게 쓰고 싶어 그러면 which is 이렇게 쓰면 돼. 더 단순하게. 관대 be가 명분의 사이에 생략되니까. 근데 has been은 또 뭐예요? 그러면 is를 갖다가 완료형으로 쓴 것밖에는 안 돼. 쉽게. 관련하는 것이 아니고 관련되는이야. 비용은 관련되는 수동적이야. 관련되는 정신적인 비용을 줄여버렸다는 거야. 어디에? In planning. 미팅을 계획하는데 관련되는. 또 어디? In thinking. 생각하는데 관련되는. 어 뒤에는 thinking이야. 왜? 미팅이니까. 만나는데 만나는 거를 계획하는 그리고 생각하는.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게 아니라 여기랑 같은 거네. 여기랑. 생각하는 데 있어서의 관련된 비용.
계획하는 데 있어서의 관련된 비용이니까 여기 ing는 여기랑 병렬 관계야. 미팅은 이건 명사였고 이건 잘못, 이건 미팅은 그냥 명사지. 동명사. 생각하는 데에 관련되는 비용을 줄였다는 것이다. About 관하여 누가 will be 거기 있을지 or will won't be there 거기 없을지에 대해서 의주동. People can focus on creative problem solving. 사람들은 집중할 수 있어서 어디 어디에 on 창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이렇게 돼 있어. 여기 on이 전치사니까 해결도 영향을 받아서 동명사가 돼야 되는 거죠. 이러한 원리적으로 보면 어렵지 않다. 그 다음에 다음번은.